뭐야? <laughs> 뭐예요? 잠깐만.
자, 따라오세요.
어머, 맛별로 화살표를 그려놨네? 어, 근데 목적지가 여기가 아니라 이쪽이야?
<laughs>
뭔데?
저기 보이시죠? 어머.
어머. 뭔데?
뭔데?
아니, 빼빼로데이 안 챙긴다며.
누가 빼빼로 챙겼어? 족발 챙겼지?
아니, 족발 먹으려면 밑밥 까라는 거야?
이게
이렇게 다 까라는 거야? 나는 족발 먹을 거야.
자, 야, 왜 이렇게 늦게 왔어?
<laughs> 어.
이거 지금 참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?
아, 진짜? 아, 제로콜라 뭔데?
콜라는 제로지. 저 근데 나 뭐 바꾼 거 없어?
<laughs> 머리 잘랐네?
<laughs> 이걸 이제 하고 다니. 족발보다 이걸 먼저 봤어야지.
아니, 알고 있었는데, 아, 너무 서프라이즈가 많잖아. 어?
빨리 옮기자. 이제 치우면.
어, 머리 잘 잘랐다.
그치, 잘했지.
어, 깔끔해졌네. 얼굴이 살짝 커졌네.
<laughs> 가릴 게 없어졌어.
<laughs> 아라라라라. 오빠 내가 준비한 빼빼로.
어머.
어때, 마음에 들어?
너무 마음에 드는데?
<laughs> 고마워.
너무 좋다.